Outsole이 굉장히 신발이 좀 멋들어지게 생겼다. 여러분 안녕, 트리플 J야. 오늘은 조던을 가지고 왔는데 이 조던이 일반 에어 조던이 아니라 조던 시리즈라고 새로운 시리즈가 나왔길래 얼른 공식 홈페이지에서 하나 데리고 왔지. 조던 시리즈 01 사이즈 9 270 사이즈 품번 CV8129100. 신발을 보기 전에 박스를 좀 자세히 한번 짚고 넘어갈게. 검은색 뚜껑이 달려고 위에 점프맨이라고 쓰여져 있고 옆에 00023, 아마 23번 마이클 조던의 숫자를 의미하는 거겠지. 이 숫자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밑에 이 부분을 보면은 Designed for Flight라고 쓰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박스 옆면을 보면은 점프맨이 이렇게 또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다. 박스 자체만으로도 디테일이 굉장한 이 제품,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자고. 이 제품이 바로 조던 시리즈 01, 바로 컬러명은 게임 로얄이야. 신발 안쪽에 속지를 보면은 마치 이 조던 시리즈의 설계도 같이 이렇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부분이 뭐가 어떻게 쓰였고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디자인이 됐고, 그러면서 신발의 그 단면도나 도면 같은 게 이렇게 박스 속지에 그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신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조던 시리즈 01이라는 거 보니까 이 1번을 시작으로 앞으로 계속 시리즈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뭐 23번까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에어조던이라고 하면은 에어조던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80년대, 90년대를 지나서 2000년도까지 뭔가 농구화의 상징처럼 그렇게 느껴졌단 말이야. 하지만 조던 시리즈는 21세기가 되면서 라이프 스타일로 새롭게 스타일을 좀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 지금부터 신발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 난 이 신발 처음 봤을 때 딱 들었던 생각은 그 에릭 코스턴이라고 SB 라인에서 나왔던 신발이 하나 있거든. 지금은 단종됐는데 그 신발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좀 닮았다라고 느껴지더라고. 이 신발 같은 경우는 뭐 에어조던이라고 하는 그 농구화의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심플하고 뭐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얄쌍한 느낌의 단화 형식이거든. 바디 옆부분의 스티치를 중심으로 앞에 toe box는 스웨이드, 그리고 뒷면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코듀로이 고르댕이 쓰인 걸 볼 수가 있어. 굉장히 잘 어울린다. 그리고 이게 되게 재미있었던 게 스웨이드와 코듀로이 사이에 있는 이 흰색은 밴딩이야, 밴딩. 신발에 뭔가 좀 탄력을 주기 위해서 밴딩을 사이에다가 설치를 했더라고. 이 부분은 또 기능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좀 궁금하긴 해. 신발 곳곳에 이렇게 스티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스티치가 곳곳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단순해질 수 있는 단화를 좀 더 심심하지 않게 만들었다라는 게 내 생각이야.
옆부분을 보면 Dear Larry라고 해서 그 마이클 조던의 형 이름이 래리 조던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래리 조던에게 쓰는 편지의 첫 문구를 이렇게 신발에다 새겨놨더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 Dear Larry는 바로 이 텅 부분에도 Dear Larry가 쓰여져 있고 마이클 조던 점프맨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아마 조던 시리즈라는 이름답게 에어가 빠진 걸 봐서는 이 중창에는 에어가 삽입되어 있지 않은 것 같더라고. 신발 뒤축으로 넘어오면은 옆부분 스웨이드와 코듀로이의 딱 중간적인 만남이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예쁘고, 여기 뒷부분을 보면은 점프맨 택이 조그만하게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어. 뭐랄까 이 신발 딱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재미있었던 게 텅 부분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거든. 그래서 텅 부분 두께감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안쪽에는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겉에 부분은 나일론 소재인데 이 나일론 앞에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고 스펀지가 드러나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약간 빈티지한 걸 가미하면서도 신발 안에다가 뭔가 통기성을 심어 넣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가운데 보면은 shoelace가 지나가는 이 탭 부분, 이 끼는 부분이 두 개야. 두 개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거 되게 두껍다 싶었는데 아니라 중간에 드러나 있고 양 옆에 하나씩 이렇게 shoelace 끼는 구멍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신발 안감을 보면은 안감이 굉장히 얇은 메쉬 소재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그래서 거의 안에 뭐 cushioning도 없고 그냥 굉장히 얇은 한 겹짜리 메쉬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조던이라고 하면은 신발 안감이 굉장히 두꺼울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또 이 신발은 안감을 굉장히 가볍게 만들었더라고. 인솔은 분리되지 않고 인솔이 굉장히 좀 통기성이 좋은 오솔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 왼발에는 파란색에 흰색 점프맨이 그려져 있고 오른발에는 흰색에 파란색 글씨로 Swing for the Fence라고 쓰이는 걸 볼 수가 있어. outsole을 살펴보면 outsole이 굉장히 좀 멋들어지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반투명의 생고무창 outsole이 쓰였고 기본적인 outsole의 모양은 에어조던 1의 outsole이 쓰인 걸 볼 수가 있어. 근데 안쪽을 보면은 마치 뭐 에어 유닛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받고 있거든. 근데 신발 자체에 에어가 쓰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에어가 들어있진 않을 것 같은데 자세한 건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 난 사이즈 270 사이즈, 정 사이즈보다 5mm 크게 해서 신발을 신었어. 신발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가볍고 심플한 느낌이긴 해. 그래서 신발을 그냥 정 사이즈로 신어도 될 것 같은데 발볼이 생각보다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야. 그러니까 발볼이 조금 있는 친구들은 반업 정도 해가지고 신는 거를 추천을 해줄게.
인솔이 굉장히 부드러워. 그래서 cushioning이 조금 느껴지는데 확실히 에어 유닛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인솔이 부드러워서 신발이 좀 부드럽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 아무래도 굉장히 일상화적인 단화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 나는 그냥 슬림한 체크 바지에다가 매칭을 해봤는데 와이드 팬츠보다는 조금 약간 슬림한 슬랙스 혹은 면바지 같은 데다 매칭을 하면은 좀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래서 일상 데일리로 신기에 굉장히 좀 좋은 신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어. 여기까지가 조던 시리즈 01 게임 로얄이었어. 이 제품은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 두 가지 컬러, Anthracite Game Royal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고 가격은 너무 착한 가격, 최근에 나왔던 나이키 신발치고 굉장히 착한 가격 99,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남자 사이즈고 풀 사이즈로 거의 살아 있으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번 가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Anthracite 같은 경우는 all black의 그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 나는 이 밝은 색의 게임 로얄이 괜찮아서 게임 로얄을 구매를 했거든. 자, 난 여기까지. 이상 트리플 JTV의 트리플 J였어. 다음에 다른 신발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 안녕.